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요, 오늘 본문 우리가 뒷부분 안 읽었는데 5장 조금 뒷부분으로 넘어가면은 율법주의가 누룩처럼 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누룩처럼 퍼지는 게 뭐가 있는지 생각나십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거. 예수님이 천국은 마치 여인이 누룩 서말에다가, 아니 미안합니다. 밀가루 서말에다가 누룩을 넣은 것과 같다 그러잖아요. 천국이 누룩 같은 거예요. 아무리 작아도 딱 들어만 가면은 전체를 부풀려 버리는 게 천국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놀랍게도 율법주의도 누룩만큼 강하다는 거예요. 막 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에 지금 막 퍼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울이 이거를 갈라디아서에서 막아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도대체 율법주의가 왜 그렇게 누룩처럼 강력하게 퍼질까요? 왜 그렇게 퍼지냐면은 율법주의가 교회를 부흥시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거 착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율법주의와 복음주의가 있으면은, 은혜가 있으면은 율법주의는 사랑도 엉터리 사랑이고 헌신도 엉터리입니다. 진짜 복음을 믿고 은혜만 믿는 사람이 진짜 사랑하고 진짜 헌신을 합니다. 그런데도 외형만 놓고 보면은 율법주의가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냥 여러분처럼 신앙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교회 다니는 정도의 신앙이 아직 별로 많이 자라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에게 이 두 가지 설교를 한다 그럽시다. 하나는 여러분 낸 만큼 받습니다. 하나님께 바친 만큼 축복을 받습니다. 헌금 얘기를, 예를 드는 겁니다. 헌금 예를 들어서 헌금하는 것만큼 하나님이 축복해 줍니다. 무조건 100배. 1불 헌금하면 100불. 이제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한다 그럽시다. 이 설교를, 이게 율법주의 설교죠. 이거는 지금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헌금 행위로 오는 거잖아요. 이게 율법주의적인 설교예요. 율법주의 설교를 뭐 헌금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설교하겠죠, 그죠? 그렇게 설교를 하는 것과 이쪽에 이제 또 다른 설교자는 여러분, 우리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하는 마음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하십시오. 이렇게 설교하면은 보통 사람이, 보통 성도가 둘 중에 어느 쪽에서 더 많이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할까요? 많이 받는다는데, 많이 내면 많이 받는 데다가 사람들이 더 많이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가요, 율법주의적으로 교회를 움직이면은 교회가 외형적으로 더 부흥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 장기적이라기보다는 좀 일시적으로. 그런데 제가 만일에 목사인데 주위에 여러 교회가 같이 있는데, 아, 우리 교회는 부흥되지 않는데 다른 교회는 막 숫자도 늘고 예산도 막 많아지고 사업도 막 크게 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율법주의적으로 교회를 이끄더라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교회 예산도 많아지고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보고 나면은 내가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볼까 하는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그러니까 외형을 보고 외형에 자꾸 관심을 가지고 비교하다 보면은 사람이 율법주의에 빠질 위험성이 생기고, 개인 한 사람 한 사람만이 아니라 교회 전체가 당회에서 결의를 율법주의로 하자고 결의할 수 있는 거예요. 말은 율법주의란 말을 안 씁니다. 아주 듣기 좋은 말을 쓰지만 내용을 따져보면 바울이 딱 볼 때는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통째로 율법주의로 넘어갈 수 있는 위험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무섭게 막 퍼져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룩처럼 퍼진다고 우리들에게 주의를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과거로 돌아가는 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데, 하나가 율법의 종이 되는 것이고, 그중에 특별히 율법주의 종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가 무슨 종이 된다 그랬죠? 죄의 종이 되는 겁니다. 죄의 종이 되는 걸 조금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죄의 종으로 돌아가지 말아야 되는데, 죄의 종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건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으면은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데, 구원 받고도 우리가 죄를 지어요. 뭐 연약해서 죄를 짓는 건 사실 큰 문제가 아닙니다. 한 번, 두 번 죄를 짓는 거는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낮게 죄를 짓는 거는 본심은 돌아간 게 아니니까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본심이 돌아가 버린 건 진짜 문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죄를 짓게 되는데, 놀라운 것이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믿는 사람이 조금만 착각을 일으키면은 죄를 더 쉽게 짓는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용서받았으니까. 아니, 용서해준다니까 예수님이. 내가 무슨 죄를 지어도 다 용서받을 수 있으니까 죄 짓는 게 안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충만히 받은 사람이 은혜 받기 전에는 두려워하다가 은혜를 충만히 받은 다음에 죄 짓는 게 무섭지 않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더 쉽게 짓는 겁니다. 이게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죄의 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돌아가는 것이 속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사탄에게 속아서. 죄 지어도 된다고 속아서. 이런 걸 뭐라고 부르느냐면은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을 율법주의라고 부르는데, 이제는 죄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을 방탕주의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말하자면 우리를 그 과거로 돌아가게 만드는 아주 무서운 뭐랄까 가르침들입니다. 율법으로 돌아가는, 율법의 아래로 돌아가는 율법주의, 죄 아래로 돌아가게 만드는 방탕주의. 자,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를 얻는 것은 율법주의에서 자유를 얻는 것이지 율법을 지키는 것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으면 반드시 율법을 더 잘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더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착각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이제 구원받았다고 해서 함부로 죄를 지으면 오히려 죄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를 괴롭히는 이 들어온 이단들이, 주류를 이루는 이단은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이 완전하지 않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완전해진다고 해서 예수님의 은혜를 완전하지 못한 것처럼 가르치는 이단이었어요. 이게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율법주의적인 이단이에요. 이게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그 중에 어떤 이단이 또 있었느냐 하면은 죄져도 괜찮다는 이단이 있었어요. 방탕주의 이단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를 다 용서해 주시니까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얘기를 하고, 근데 이 사람들 중에 더 이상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이제 영지주의라고 보통 그러는데, 이 영과 육을 딱 분리해가지고 영혼은 선한 것인데 그리스도의 은혜로 완전히 깨끗하게 구원받았으니까 육신은 원래 더러운 것이고 아무리 더러워봐도 육신이 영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내 영혼은 지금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리 네가 죄를 지어도 영혼은 깨끗하고 그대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방탕주의를 가르치는 거예요. 얼마나 듣기가 좋습니까? 마음이 편해지고 아무리 죄를 지어도 구원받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도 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주의와 방탕주의 가지고 이 사람들이 자꾸 과거로 돌아가는 것을 바울이 이제 막아주고 있는데, 여기 지금 아주 기가 막히는 놀라운 일이 여기에 이제 하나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과 방탕주의에 빠진 사람의 행동은 이게 정반대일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사람이고, 방탕주의 율법을 안 지켜도 괜찮다는 사람이고, 이게 정반대인데 희한하게도 율법주의와 방탕주의를 동시에 믿는 사람이 생겼어요. 이거를 혼합주의라고 그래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으로 우리는 이제 정상인이기 때문에 정상인이 생각할 때는 도저히 혼합주의가 안 생길 것 같은데 사탄이 얼마나 잘 미혹을 했는지 혼합주의가 생겼어요. 그럼 혼합주의는 어떻게 믿는 사람이냐면요, 혼합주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혼합주의는 뭐냐면은 율법을 둘로 구별하는 겁니다. 실제로 율법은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습니다. 구약학자들도 나눕니다. 하나는 종교의식 지키는 율법, 제사법, 정결법 이런 것들은 종교의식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어를 잘하시니까 영어로는 이거를 ritual law라 그럽니다. 의식법, 종교의식법. 그 다음에 그 율법을 그러니까 올바르게 사는 법이 있어요. 거짓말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런 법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올바르게 사는 법이라고 해서 도덕법이라 그래가지고 moral law라 그래요. 이 두 가지가 사실 약간 구별할 수 있는 조금 다른 성격의 법이에요. 그런데 혼합주의자들은 종교의식법에서는 율법주의, 도덕법에서는 방탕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종교의식을 잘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믿으니까 종교의식은 잘 지킵니다. 교회 열심히 나옵니다. 교회 생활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 사회에서 살아야 되는 정직한, 뭐 성실하고 정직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방탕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열심히 나오면서 사회에 나가서는 방탕하게 살아나가는 사람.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에서는 율법주의, 세상에서는 방탕주의라는 혼합주의가 있어요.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고 보면은 여러분 누구랑 굉장히 닮은 것 같지 않아요? 요즘 우리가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주일날은 교회 나와서 신앙인 같고 다른 날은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 같고, 이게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혼합주의예요. 교회 열심히 나가서는 교회 나가는 거는 잘 지키고 세상에 나가서 법은 안 지켜도 되고 뭐 구원 받았으니까, 이게 사실 혼합주의입니다. 또 다른 혼합주의는요, 이거를 거꾸로 믿는 거예요.
도덕법에 대해서는 율법주의, 종교의식법에 대해서는 방탕주의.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내가 더 정직하게 살았는데 내가 구원 못 받아? 나는 받지 당연히. 나는 교회 안 가도 구원 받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불신자 중에 그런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전도해 보면은 아무개가 구원받는다고 예수 믿어서 아무개가 구원받으면 나는 구원 100번은 받겠네. 내가 그 사람보다 훨씬 더 정직하거든. 훨씬 더 친절하거든. 훨씬 더 바르게 살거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바르게 살아서 구원받으니까 교회 안 가도 된다는 게, 이게 지금 전혀 믿지 않는 불신자들도 하는 얘기인데 성도들 중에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나가면서 맨날 죄 짓는 사람보다야 내가 사회에서 더 죄를 안 지으니까 교회 맨날 나간 사람보다 낫지. 예를 들면 젊은 자녀들이 그럽니다. 아버지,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사는데 나처럼 정직하게 살면 천국 갑니다. 교회 안 가도 천국 갑니다. 교회 뭐 매주 가야 됩니까? 이게 교회 생활은 방탕주의, 사회생활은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이런 혼합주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혼합주의에 빠져가지고 결국 사람들이 어디로 돌아가냐면은 다 죄의 종이 되거나 율법주의의 종이 되거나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구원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전도하고 구원한 백성이 그러는 걸 보면서 사도 바울이 견디지 못해서 이걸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오늘 이 말씀이 성경에 있어가지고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선포되는 이유는 오늘날도 계속 교인들이 이렇게 빠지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빠지고 성도들도 빠지고. 자, 그러면 이 갈라디아서에서 말하는 큰 두 가지는 율법주의와 방탕주의인데 거기서 파생된 것이 제1혼합주의, 제2혼합주의. 여러분 기억 이제 짐작이 되시죠? 그런 것들이 뒤섞여 가지고 사람들을 구원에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이 신앙생활할 때 율법주의에 빠질 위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율법주의에 빠질 위험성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교회만 다니면 구원받는다는 착각에 빠지면은 혼합주의에 빠져서 교회에서는 율법주의자가 되고 세상에서는 방탕주의자가 되기도 하고, 또 구원받았다는 것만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은혜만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은혜 받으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그걸 다 포기하고 은혜 받으면은 죄를 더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이런 엉망으로 우리가 자꾸 미혹돼서 이게 전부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우리가 구원으로부터 멀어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막는 유일한 길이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만 의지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만 의지하면은 은혜로만 구원받았으니까 너무나 고맙고, 그래서 주님을 정말 사랑하게 되고 어떻게든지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게 되고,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죄를 될 수 있는 대로 멀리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신앙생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존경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도하는데 교회를 무시하는 사람이 전도가 잘 되겠습니까? 교회를 적어도 존경해야 전도가 되는 거거든요. 가고 싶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은혜를 중심으로 해서 참믿음으로부터 구원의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교만해지지도 않고 방탕주의에 빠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존중받게 되고, 그래서 교회가 세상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이 진리를 절대로 벗어나지 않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래서 우리도 구원의 길을 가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그리고 세상까지도 구원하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되고 그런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